아, 시원하네. 짠. 아. 아니, 근데 우리도 지금 한 사귄 지 3개월 되지 않았나?
그치?
우리도 이제 뭐 좀 <clears throat> 그럴 때 됐는데.
뭐 어떤 걸?
남들 다 하는 거 좀 그 커플링 말고 그 남들 그 다 하는 거 있잖아.
뭐 어떤 커플링?
그 때 되면 또 다 하던데 막.
뭐 어떤 거 말을 해야 알지.
아, 냅둬 그냥 뭐 그 딱딱하게 굳으면은 뭐 망치로 갖다 못이나 박고 뭐 그런 거 쓰는 거지 뭐 그냥 뭐.
아, 됐어. 술이나 따라줘.
조금만 먹어, 조금만.
짠.
짠. 짠.
짠.
짠. 짠.
짠. 짠.
짠.
아, 나 취한 거 같아. 집에 갈래.
아니 그러니까 좀만 먹으라니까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
몰라, 택시 불러줘.
아, 누가 보면 술 먹인 줄 알겠네. 그럼 가자. 택시 잡아줄게. 나와 나와. 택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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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있어요?
아, 없어요.
방 하나 있어요?
만실입니다.
빈 방 있어요?
만실입니다.
택시. 아, 키노 택시. 택시. 아유. 안녕하세요. 방 있어요?
예, 있어요.
아, 그럼 방 하나만 주세요.
아, 근데 이 방도 적은 놈도 있고 중간 놈도 있고 큰 놈도 있는데 적은 놈은 없쇼.
작은 놈 하나 주세요. 중간 놈 하나 주세요.
중간 놈도 없쇼.
왜 얘기하시는 거예요?
아니 그래갖고 얘기하려고 하는데 말을 툭 끊고 뭐 급해요? 벌써부터 그렇게 급해가지고 이따가 뭐 방이라도 들어가면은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?
아저씨, 저 몰라요?
몰라요?
남자 몰라요?
뭐예요 그게?
큰 놈을 하나 주세요.
그럼 큰 놈으로 드려요?
예, 얼마예요?
아이 뭐 하는 놈이 알지 파는 놈이 뭐 어떻게 안 돼요?
7만 원?
응? 내비둬요. 그럼 뭐 참고로 쓰게.
10만 원?
아유 나도 여기 뭐 유튜브 하는 애들 마냥 이거나 했으면 돈을 참고로 쓸 건데 아버지가 공부나 하라고 할 때 그때에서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.
15만 원? 20만 원?
네 고객님 706호 특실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요.
예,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 예? 예? 이거 한도 초과인데요?
안 돼요?
예.
잠깐만요. 와, 왜 안 되지?
여보세요? 방이요? 예. 예, 지금 하나 있는데.
잠깐만요. 현금 있나 볼게요.
아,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예, 방금 방 나갔어요. 예, 죄송해요. 이것도 한도 초과인데요?